요즘 이게 핫하던데? 근데 정작 내 심장이 뛰는 디피는 이건 못 참지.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지난 갤럭시 폴드 쓰리 영상에서 이야기하지 못한 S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 세대 갤럭시 폴드부터 폴드에 S펜을 지원해달라는 그러한 피드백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냐면 갤럭시 노트 시리즈보다 화면이 훨씬 더 크고 필요할 때는 태블릿처럼 펼쳐서 사용하고 휴대할 때는 다시 접어서 핸드폰처럼 사용할 수 있는 폼 팩터의 특성상 갤럭시 노트보다 S펜의 활용도가 더 클 수 있기 때문이죠. 아무튼 그렇게 말하던 S펜이 이번 갤럭시 폴드 쓰리에서 새롭게 도입되었고, 이번에는 기존과 조금 특이한 형태로 S펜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출시한 S펜은 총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 폴드 에디션, 하나는 S펜 프로예요. 폴드 에디션 같은 경우 오만 오천 원에 구입할 수 있고, 얘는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 추가로 이제 공짜로 주긴 하거든요. 무게는 육 점 칠 그램으로 가벼운 편이고, 대신 펜의 끝쪽을 보면 폴드 에디션이라고 적혀 있는 것처럼 얘는 그냥 일반적인 S펜처럼 생겼지만 갤럭시 Z 폴드 쓰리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S펜입니다. 이번에 좀 많이 특이하긴 해요. 왜냐면 그동안 출시된 갤럭시의 S펜은 모두 호환이 가능했지만 얘는 단독으로만 사용해야 된다는 그러한 특이점이 있죠. 기존에 있었던 S펜과 비교하자면 얘가 갤럭시북 프로와 갤럭시 탭 에스 세븐 시리즈에서 쓸 수 있는 S펜인데, 폴드 에디션의 길이가 조금 더 짧고 좀 더 매트한 소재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출시한 S펜 프로 같은 경우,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폴드 에디션은 갤럭시 Z 폴드 쓰리를 위해서 나온 제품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 다른 갤럭시 탭이나 다른 S펜을 지원하는 기기에서 동시에 쓰고 싶을 때, 그럴 때를 위해서 이 S펜 프로라는 제품도 함께 출시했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천 원, 십삼 점 팔 그램으로 기존에 있었던 S펜보다는 조금 무거운 무게를 갖고 있죠. 길이 같은 경우에도 S펜 프로는 좀 많이 큰 편이에요. 좀 더 뚱뚱하고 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길이 자체도 엄청 크게 되어 있죠. 다만 S펜 프로 같은 경우 배터리와 블루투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제 블루투스가 연결되는 것 같은, 아마 얘 누르면 어, 요렇게 페어링을 하라고 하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나는데, <laughs> 사실 이걸 보니까 약간 좀 짜플 펜슬의 그 페어링을 하는. 그리고 그쪽에는 S펜 모드, Z 폴드용 모드 두 가지로 나눠서 사용할 수 있고, 얘는 애플 펜슬과 다르게 충전을 어떻게 하냐? 여기 보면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S펜 프로의 두께는 모나미 컴사보다도 조금 더 두꺼워요. 애플 펜슬과 비교하자면 오히려 애플 펜슬보다 살짝 더 긴 편이고, 오, <laughs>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애플 펜슬이 마감의 차이는 꽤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조금 깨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차이가 뭐냐? 블루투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S펜 프로의 경우 에어 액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필기는 블루투스를 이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만약 필기만 한다면 굳이 충전을 안 하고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기존 S펜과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이것을 조금 더 심층적으로 살펴보자면, 가장 앞쪽을 보면 펜촉의 형상이 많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폴드 에디션은 일 점 오 밀리미터의 고무 펜촉이 앞쪽에 들어가게 되었고, 기존 S펜은 조금 뾰족한 듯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지만 폴드용 펜은 앞쪽에 동그란 고무 소재가 하나 위에 올려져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특이한 점, 기존 S펜을 눌렀을 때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그러한 기능은 없지만 폴드용 펜은 프로팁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힘이 강하게 되면 슉, 슉, 슉 내부에 충격 흡수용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앞부분에 팁이 바뀐 이유가 뭐냐? 폴더블의 특성상 스마트폰의 강화 유리가 아닌 최외곽층에 ultra thin glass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유리이긴 유리인데 엄청 얇은 유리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 이제 강도가 센 일반적인 스마트폰처럼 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이 세대 폴더블에서 S펜을 적용하기 어려웠던 이유가 이렇게 약한 경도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오히려 S펜으로 인해 화면이 긁히거나 파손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직 삼 세대도 이 문제에 대해서 완전히 해결하진 않았지만 약한 경도를 해결하기 위해 기존 S펜은 뾰족하지만 폴드용 S펜은 다른 형상을 갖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애플 펜슬과 다른 전자기 공명식인 것은 동일하게 적용되었고, 필압은 노트 세븐 이후 지금까지 동일한 사천구십육 단계의 필압은 동일해요. 근데 여기서 의문인 점, 폴드를 위해서 팁이 달라진 건 오케이, 하지만 그동안 수많은 갤럭시에서 동일하게 적용되었고 호환이 되었던 S펜을 지원하지 않는 이유는? 아마 이것은 제가 엔지니어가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추측만 해보자면 아직까지 경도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다 보니까 일반 S펜을 폴드에 쓰는 것을 막기 위해 이제 S펜을 인식할 수 있는 이엠알 패널이 인식하는 주파수가 폴드와 나머지 S펜 기기가 다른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폴드 쓰리는 두 가지의 주파수를 모두 인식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고, 기존 S펜을 터치했을 때 경고 문구가 나오는 게 아닐까 로 추정됩니다. 그럼 반대로 기존 S펜 기기들은 주파수 한 개만 받도록 하드웨어가 설계되어 있어서인지 폴드용으로는 필기가 안 되는 게 아닐까요? 근데 여기서도 뭔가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뭔가 와콤의 이엠알이 갤럭시 에스 이십일부터는 조금 다른 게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노트 이십에서는 폴드 쓰리용 S펜을 인식할 수 없지만 에스 이십일 울트라에서는 S펜으로 터치가 가능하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폴드 쓰리용 S펜으로 필기는 할 수 없고 지우개로만 인식을 했습니다. 그럼 노트 이십 기기까지는 지원을 하지 않지만 그 이후에 나온 제품들은 업데이트를 하면 지원할 수 있지도 않을까요? 자, 그럼 중요한 필기감을 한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폴드에서 중요한 점이 뭐냐? 폴드는 중앙에 주름이 있기 때문에 이게 거슬리냐 안 거슬리냐. 갤럭시 폴드 실제로 사용해보면 이게 전혀 안 거슬리진 않았습니다. 물리적으로 안쪽으로 들어갔다 나오기 때문에 일자로 한번 그어보면, 그러니까 약간 방지턱을 넘는 게 아니라 방지턱처럼 중앙에 들어가는 느낌처럼, 물론 빠르게 필기하면 그렇게 어색하진 않아요. 아무래도 굴곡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먼저 펜을 위쪽으로 두고 사용했을 경우 이럴 때는 필기할 때 굴곡이 느껴지긴 하지만 비교적 여기 중앙 부위를 보면 그렇게 거의 일직선으로 잘 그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간 틸트를 하면서 그어보면 어쩔 수 없이 중앙에는 약간 튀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건 오히려 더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필기가 잘 되죠. 그럼 유디씨 부위에도 필기가 가능하냐? 여기를 보면 예, 유디씨가 있는 부분도 필기가 가능했어요. 그리고 대체로 필기감은 개인적으로 제가 써본 S펜 중에서는 필기감은 가장 좋다고 이야기할 만큼 굉장히 좋았어요. 이게 동일한 펜으로 다른 기기에 쓰더라도 좀 다른 필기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폴드가 완전한 딱딱한 유리가 아니라는 특성, 그리고 부드러운 펜촉의 콜라보로 되게 부드러운 느낌을 주면서 필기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반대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S펜처럼 부드러운 느낌보다 딱딱한 느낌을 더 좋아하신다, 그러니까 애플 펜슬과 같은 느낌을 더 좋아하신다면 오히려 이번에 폴드의 S펜이 더 안 좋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고, 약간은 조금 미끄럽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도 단점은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바닥에 놓고 필기를 할 때 얘가 카툭튀 때문에 이쪽에는 괜찮은데 그나마 여기를 하면 <laughs> 얘는 조금 심하긴 하지만요. 반응 속도는 속도는 둘 다 동일한 것 같죠? 아, 그리고 화면의 경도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 과연 S펜을 썼을 때 화면에 찍힘이 남아있냐 아니냐. 일반적으로 필기할 때는 힘이 많이 가해지지 않거든요. 하지만 조금 이제 강하게 눌러서 쓴다면 프로팁과 함께 이렇게 쏙 어? 아, 이거는 일반 S펜인데 강제로 찍혀버렸네. 요게 폴드용 S펜. 딱 강하게 누르면 프로팁이 적용된과 동시에 자국이 안 생기진 않아요. 강하게 눌렀을 때는 자국이 조금 남기는 하지만 원래 S펜처럼 강하게 남는 것은 아니라서 이것은 보호필름에 찍힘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보호필름을 교체하면 없어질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어느 정도 다시 차오르는데요. 하지만 기존 S펜으로 찌른 것은 음... 살아나지 않습니다. 아니, 그래도 이미 찍힌 거 제가 한 번만 더 테스트 해볼게요. 안돼. 그래서 전체적인 필기감을 종합해보자면 부드러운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아마 폴드 쓰리의 필기감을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실 것이고, 애플 펜슬이나 딱딱한 필기감을 좋아하신다면 기존의 S펜이 더 좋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럼 이것도 궁금해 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S펜 프로로 일단 다른 기기에 사용했을 때의 느낌. 오, 이때도 꽤 부드럽긴 하거든요. 하지만 폴드에서 필기하는 거랑은 조금 다르긴 해요. 폴드용 펜촉을 기존 S펜에서도 호환이 가능할까?
폴드용 펜촉 길이는 동일하게 되어 있거든요. 살짝 조금 다른 것 같기는 하지만 뭐 거의 똑같다고 보고 폴드용 펜촉을 기존 S펜에 넣으면 아! 안 들어간다. 왜냐면 여기 끝쪽이 폴드용 펜 쪽이 조금 더 뚱뚱하게 되어 있어요. 기존 S펜은 넣으면 쏙 들어가면서 이제 빠지지 않거든요. 아, 두께 차이가 있, 두께 차이가 있네. 그리고 물속에서도 필기가 가능할까? 보통 일반적인 스마트폰들은 물속, 그러니까 물기가 닿는다면 화면에 터치하기도 원래 어렵습니다. 지금 봐요. 지, 멋대로 지금 막 터치가 되잖아요. 어, 이 물이 내려가 버리는데? 아이 참, 물을 흘려버려갖고 이제 완전히 잠긴 상태가 되었습니다. 현재 물속에서는 터치가 불가능하죠. 여기서 어? 이거는 또 괜찮은데요? 물속에서 손가락으로 터치는 불가능하지만 어? 펜. S펜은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목욕탕이나 목욕할 때 S펜으로 쓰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자, 물에 넣고 되죠. 나머지는 기존 S펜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를 보고 있다가도 톡톡하면 여기서 바로 필기를 할 수 있다는 점도 꽤 편했고, 드로잉 앱도 예전보다는 많이 발전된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안드로이드 앱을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아이패드 앱의 완성도가 훨씬 더 높았거든요. 그나마 스케치북이 꽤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어, 완성도가 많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폴드의 부드러운 촉감의 디스플레이, 그리고 새로운 S펜의 구조 때문에 뭔가 쫀득한 느낌이기 때문에 간단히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뭐, 어, 음, 파랑이 좋겠군 이러면서, 결국 폴드 쓰리에서 S펜을 썼을 때의 제 경험이라면 확실히 노트 시리즈보다 화면이 더 크기 때문에 들고 다니면서 간단히 필기나 드로잉하기에 굉장히 좋았어요. 의외로 저는 S펜 프로보다 기존 폴드 에디션 펜이 훨씬 더 마음에 드는데요. 게다가 조금 아쉬운 점은 폴드 쓰리와 따로 얘를 들고 다녀야 한다는 점인데, 비록 폴드 쓰리 내부에 수납은 불가능하지만 뭐 자석이 있어서 애플 펜슬처럼 기기에 부착을 할 수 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 또 궁금한 사항이나 새로운 소식이 있다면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약간 지금 조금 고민인 게 뭐냐면 그 갤럭시 폴드나 플립용으로 굉장히 비싼 그 강화 유리 보호 필름이 있다는데 예, 조금 고민 중이긴 합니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S펜은 어떻게 되려나요? 폴드 에디션을 여기서 쓸 수 있고, 심지어 웃긴 게 제 갤럭시 탭 에스 세븐에서도 터치가 되더라고요. 터치랑 나머지는 다 되는데 지우개 모드가 되어버리는 상황. 이게 뭐지? 인식은 하는데 강제로 이걸 막은 건가?